네, 안녕하세요. 스포츠디비 곰감독입니다. 저희가 열 개 구단 비교 영상으로 견제 응원을 올렸었는데, 사실 열 개 구단 비교를 한다는 것 자체가 저한테 혹시 쫄? 이라고 물어보시면 정말로 좀 많이 좀 쫄았거든요. <laughs> 근데 정말로 댓글들도 그렇고 반응들도 그렇고 응원해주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서 너무나 좀 감사한 마음 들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순위가 마음에 안 드시는 팬분들 분명 있을 수 있어요. 하지만 정말로 개인적인 생각이라는 거를 꼭 알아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정말로 제가 열 개 구단을 다니면서 느꼈던 그 감정 그대로를 좀 올려드리는 거다 보니까요. 순위하고 다르시더라도 조금만 더 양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두 번째로 준비한 콘텐츠는 라인업송인데요. 저희가 사실 특히 원정 경기를 가면 평일 기준으로 여섯 시 삼십 분에 일 회초 공격을 시작하잖아요. 그때 가장 먼저 하는 응원이 라인업송입니다. 특히 라인업송을 부르기 위해서 그 시간을 맞춰간다는 게 정말로 과언이 아닐 정도로 라인업송을 꼭 불러야만 그날 경기를 보고 온 느낌이 들기 때문에 이 라인업송을 열 개 구단 비교해 보려고 하는데요. 먼저 열 번째 팀입니다. 십 등인데 어, 이 팀이 사실 응원으로 정말 유명한 팀인데 십 등에 있는 게 되게 이상하신 분들이 좀 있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라인업송만 놓고 봤을 때는 저는 이 롯데자이언츠가 십 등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한번 롯데자이언츠 라인업송 한번 들어보고 올게요. 롯데자이언츠는 유일하게 이렇게 라인업송에 아무런 가사가 없는 구단이거든요. 물론 박수는 칩니다, 이렇게. 그리고 뭐 제가 이 박담비 치어리더 팬인데 사실 가까이서 본 적은 없어서 올해 한번 꼭 앞자리, 너무 티엠아이인가요? <laughs> 네. 티엠아이 할 동안 이제 노래가 끝났고 이제 똑같죠. 이제 일 번 타자부터 선수 이름 외치는 라인업송 이어지고요. 옛날에 사 번 타자 무조건 이대호였는데 지금은 계속 바뀌고 있죠. 현장에 가보면 팬분들이 이렇게 치어리더 동작을 따라 하시는 분도 계시고 박수를 치는 분들도 계시고 몸을 흔드시는 분들도 계신데 이게 또 라인업송만의 좀 매력이 아닌가. 선발 투수, 네. 롯데자이언츠가 이렇게 라인업송만 놓고 보면 뭐 가사나 이런 부분들이 있는 게 아니고 리듬하고 멜로디 그리고 라인업을 외치는 것만 있기 때문에 십 등으로 롯데자이언츠를 정했습니다. 다음 구 등 팀인데요. 구 등은 두산베어스입니다. 보통 본인들을 십 번 타자라고 부르는 팀인데 라인업송 가사에도 십 번 타자라는 가사가 들어가고요. 어, 두산베어스 같은 경우는 약간 견제 응원이랑 마찬가지로 오랫동안 라인업송이 없다가 이천이십 년도에 생긴 라인업송이에요. 팬분들이 드디어 우리도 라인업송이 생겼네 라고 정말 기뻐하실 정도로 좋았던 라인업송입니다. 한번 들어볼게요.
베어스 십 번 타자들이여. 저는 이 십 번 타자라는 단어가 좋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두산 베어스만 지금 쓰고 있는 단어긴 한데, 함성이 열정이 마음을 가자. 최강두산 우리들의 모든 함성이 열정이 마음을 최강두산. 두산 사 번 타자는 정말로 김재환 아니면 양의지 진짜 고정이에요. 일 번은 또 정수빈 고정이죠. 강팀은 정말로 그 포지션에 맞춰가지고 잘하는 선수가 확실하게 있어요. 선발 투수 우리가 십 번 타자 함성이. 이 가사를 되게 잘 뽑은 것 같아요. 함성과 열정을 모아서 우리가 십 번 타자다라고 얘기하는. 음, 저 안 끝났네. 우리들의 모든 열정이 가자. 십 번 타자. 팔 위는 에스에스지 랜더스인데요. 바로 영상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큰 목소리로.
이거는 에스에스지 랜더스가 되고 새로 생긴 응원가예요. 좀 다른 팀하고 다른 거는 바로 라인업을 외친다는 거죠. 그러니까 리듬을 몇 번 안 하고 바로 타자 라인업을 외쳐요. 그래도 에스케이에서 랜더스로 바뀌면서 굉장히 많은 응원가가 바뀌고 있는데 라인업송은 그래도 좀 두근두근하게 잘 뽑은 것 같습니다. 랜더스 삼도
양손 머리 위로.
우 함성으로 승리 열정으로
우리의 함성으로
저는 박민수 단장님이 진짜 응원을 할 때 한 번도 땀에 안 젖은 걸 본 적이 없거든요. 물론 제가 에스에스지 랜더스 팬이 아니기 때문에 너무나 열정적이다라고 얘기할 수 있지만 또 팬분들 중에서 조금 아쉽다라는 평이 있지만 그래도 열심히 하는 응원단장이 있다는 건 굉장히 좋은 축복인 것 같습니다. 칠 위 팀은 키움 히어로즈인데요. 키움 히어로즈 라인업송 들으면서 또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자, 우리 한 분도 빠짐없이 자리에서 일어나서
정석 단장님은 라인업송 할 때가 가장 텐션이 높아. <laughs> 되게 점잖으신 단장님이에요. 근데 약간 이 팬들을 참여시키는 능력은 정말 엄청나요. 이 리듬이 너무 좋더라고요. 약간 팬들이 팔 좌우로 흔들면서. 그리고 키움의 이 버건디 색상 있잖아요. 되게 탐이 날 정도로 이쁩니다. 버건디 색상 너무 예뻐요. 키움 히어로즈 함께 외쳐라 우리 향해 더 높이. 키움 히어로즈 응원가 중에서 정말 오래된 응원가들이 굉장히 많아요. 이 번 타자, 삼 번 타자, 사 번 타자. 아, 이 사 번 타자 김혜성은 이제 올해에는 못 들을 이름이라서 조금 더 아쉽네요. 예전에 이정후랑 김혜성 같이 있는 라인업을 볼 때가 정말 좋았는데, 근데 우리 팀 팬이, 우리 팀 팬이? 우리 팀 선수가 메이저 가서 뛰는 걸 보는 모습도 사실 굉장히 좋아요. 히어로즈 승리한다. 네, 육 등 팀은 엘지 트윈스인데요. 엘지 트윈스 응원가 서울 엘지 들어보면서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달려가자. 멜로디가 엘지건 확실히 되게 중독된달까? 신, 화, 창, 조, 서, 울, 엘, 지. 저는 이렇게 팀 응원가에 그 지역 연고 넣는 걸 굉장히 좋아해요. 근데 엘지는 확실히 서울 엘지라는 단어를 많이 쓰더라고요. 꿈을 향해 달려가자 승리하리라.
네, 그리고 새로 오신 이윤승 응원단장님이 또 이렇게 일 회 초에 응원 유도를 굉장히 또 빡세게 하시는 스타일이시기 때문에 또 가면 좀 두근두근하죠. 또 물론 노란 수건이 포스트 시즌 말고는 많은 분들이 안 들고 계시긴 한데 또 굉장히 많이 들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수건 들고 흔드시는 분들도 많고 박수 치는 분들도 많고. 이걸 제가 일 루에서 찍었어야 되는데 제가 일 루 예매는 좀 힘들어가지고 삼 루인 걸 <laughs> 양해 부탁드립니다. 서울 엘지 꿈을 향해 승리하리라, 꿈을 향해 달려가자, 승리하리라. 벌써 승리한 것 같아. 역시 라인업송. 오 위입니다. 오 위부터는 사실 상위권이라고 표현해도 괜찮을 만큼 다른 팀들이 아쉽다는 게 아니지만 조금 더 이 경기 시작, 그리고 아 제가 타팀 팬으로서 뭐 다른 팀 경기를 갈 때 아, 이 라인업송 너무 부르고 싶어, 무조건 일 회초 공격 전에 가야 돼 라는 마음이 훨씬 더 크게 드는 라인업송입니다. 오 등은 삼성 라이온즈인데요. 같이 들으시면서 한번 보시죠. 제가 지금은 가연 치어리더님만 찍었지만 이 왼쪽에서 김상헌 단장님이 정말 막 춤도 추시고 막 마이크도 던지고 막 엄청 열심히 응원하고 계시거든요. 그래서 정말로 김상헌 보유구단이라고 본인들을 표현하시던데 솔직히 좀 탐이 나긴 합니다. 김상헌 단장님의 그 텐션은 어, 누구도 따라올 수 없어. 근데 그 김상헌 단장님의 텐션하고 삼성 라이온즈 팬들하고 또 합쳐졌을 때 궁합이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뭐 선수 라인업은 모든 팀이 똑같죠. 삼성 라이온즈는 특히 박수를 열심히 치시는 것 같아요. 보면. 제가 맨 앞자리 예매를 못해가지고 지금 중간쯤에 있는데 지금 앞에 손가락 올라오는 거 보이시죠? 그래서 저렇게까지 머리 위로 박수는 잘 안 하거든요. 근데 삼성 팬분들은 정말 머리 위로 박수를 엄청 치세요.
우리가 누구? 우리가 누구?
이 허니크루라는 그 크루가 있어요. 김상헌 단장이 만드시는 곡은 다 허니크루로 등록이 되는데 이렇게 응원가를 대부분 작사 작곡을 본인 팀에서 하는 것도 굉장히 좋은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네, 사 위입니다. 사 위는 엔씨 다이노스인데요. 엔씨 다이노스의 라인업송은 그냥 첫 번째 멘트에서 끝나요. 한번 보시면서 설명드릴게요. 그 사이렌, 사이렌, 그렇죠? 사이렌 소리죠. 거침없이 가자. 아, 이것만큼 가슴 뛰게 하는 단어가 있을까요? 거침없이 가자. 아... 제가 이 엔씨 다이노스 응원가가 언제부터 이걸 불렀는지 모르겠지만 제 기억에는 되게 오래된 것 같거든요. 이 라인업송을 정말 잘 뽑았어요. 엔씨 다이노스 팀 컬러랑 너무 잘 맞아요. 그리고 특히 이제 최근에 이범현 단장님 열정 일 호기라고 부르셨잖아요. 그 열정이 정말 넘친다. 약간 그 단장님 컨셉이랑도 잘 맞는 것 같고, 엔씨 팬분들이 잠실 가서 보면은 잠실 삼 루도 오렌지는 꽉 채우고 네이비도 어느 정도 채우시고 팬분들이 정말 많이 늘어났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꼭 창원이 아니더라도 이 라인업송을 부를 때 팬분들 많아진 걸 보면서 내가 응원하는 팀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좀 뿌듯합니다. 가끔 선수님들이 라인업송 부를 때 원아웃까지는 괜찮아요. 근데 가끔 투아웃 당하시는 경우 있거든요. 그 투아웃은 좀, 네. 네, 삼 위는 케이티 위즈인데요. 가장 나중에 생긴 구단임에도 불구하고 응원가 맛집으로 소문이 나 있어요. 특히 케이티 위즈의 라인업송은 정말로 모든 팬분들이 아, 이거 들으면 좀 가슴 뛰지 생각할 정도로 되게 좋은데 한번 들어보시고 얘기 나누시죠.
자, 여러분들 우리 이 정도 많이 온 거예요. 크게 한번 해봅시다.
<laughs> 이 정도면 많이 온 거예요. 근데 케이티 팬들 많이 늘었어요. 이제 이공 이일 전은 꽉 채웁니다. 아, 이거요. 지금부터 시작이에요. 함성을 모아 시작이야. 모두 하나 되어 두 번 가자. 이런 말하면 케이티 팬분들 좀 싫어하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예전에 한줌단이라고 많이 조금 놀렸잖아요. 타팀 팬분들이 정말로 한 줌밖에 없다. 근데 요새는 한 줌은 아니에요. 이공, 이이 꽉 채우고 이일구, 이이도 좀 채우고 네이비도 채우거든요. 그리고 수원 홈구장은 팬분들 엄청 많아지셨어요. 진짜로 일 루 쪽 꽉 채우시니까 케이티 위즈도 성적도 좋고 응원도 재밌고 해서 팬분들 많이 늘어나신 게 좋겠습니다.
팔, 구, 일, 케이티 위즈여 또 시작이야 김주일 함성. 케이티 위즈 김주일 단장은 사실 죄송해요, 단장이라고 반말했네요. 케이티 위즈 김주일 단장님은 정말로 응원가 하면 빼놓을 수 없는 분이시기 때문에 케이티 위즈에서도 많은 응원가들 정말로 신나고 재미있고 좋게 잘 만들어서 응원을 하고 계십니다.
조심. 자, 케이티의 승리를 위하여 파이팅!
음. 네, 이제 두 팀 남았는데요. 한화이글스랑 기아타이거즈입니다. 이 등은 한화이글스인데요. 제가 한화이글스 경기를 대전 홈이거나 원정일 때 자주 가는 편인데 이 라인업송을 부르려고 어떻게든 시간에 맞춰가는 편입니다. 얼마나 좋길래 그러냐? 한번 들어보시면서 같이 이야기 나누시죠. 이 비트가 너무 사람을 설레게 한다니까요. 그 앞에 막 홍창화 단장님 나와 있고, 아, 지금처럼 하지원 치어리더 저렇게 인사하면은 약간 벌써 힘이 나지. 어, 너무 개드립이었나요? 그래서 네, 이 비트 딱 시작하면 이제 라인업송 시작인데, 이글스여 비상하라. 이것만큼 한화 팬들의 그 뽕을 채울 수 있는 게 몇 개 안 될걸요. 위하여 이글스여 간절히 쳐라. 이 동작도 이렇게 좌우로 이렇게 흔들다가 쓰여 우리들은, 이 팬들이 다 같이 이거 하고 있단 말이에요. 딱 외야 쪽으로. 이게 좀 멋있어. 이 번 타자. 저 보세요. 지금 잠실인데 저쪽이 네이비 한 삼이사, 삼이오일 거거든요. 깃발 들고 막 사람들 막 온 거 보면은 정말 한화이글스 팬분들도 정말 대단하다 싶어요. 쩌렁쩌렁합니다. 라인업송 부를 때. 한화 투수, 한화 감독, 아 이거 동기였는데. 네. 두 번 이글스는 위하여 이글스여 간절히 쳐라.
네, 구독자분들도 약간 한화 이글스 경기에 놀러 가실 일이 생긴다면 이 라인업송 할 때 팬분들이 이렇게 손을 일사불란하게 축축 뻗는 모습을 보신다면 아, 한화 이글스 라인업송 이래서 이 등으로 뽑았구나 라고 생각하실 거예요. 네, 일 등은 한 팀 남았죠. 기아 타이거즈입니다. 기아 옷을 입고 일 등을 기아로 뽑으니까 좀 쑥스러운데요. 바로 영상 보면서 얘기하시죠. 이, 이게 뭐지? 약간 베토벤 바이러스 나왔던 뭐 그런 건가? 아무튼 이, 이 비트가 너무 좋아요. 기아 타이거즈. 시작부터 팬분들이 머리 위아래로 손을 막 흔들고 있거든요. 기아 타이거즈요, 기아 타이거 열정으로 하나 둘 방 기아 타이거즈요 이 번 타자. 서한국 단장님이 처음 기아에 오셨을 때는 저렇게 점잖으신 분이 왔구나, 기아에 물들면 저분도 좀 흥이 넘쳐지겠지라고 생각했는데 지금도 점잖으세요. 근데 그 점잖은 응원과 기아 팬들의 그 화끈함이 만나가지고 정말 시너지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요새 좀 웃기시더라고요. 사람이 좀 웃겨지셨어요. 그래서 개그감이 좀 늘으셔가지고 팬분들이 굉장히 좋아합니다. 기아 타이거 열정으로 하나 둘 타이거즈요 기아 타이거. 특히 이제 이길 때 부르는 승리의 라인업송 같은 경우는 정말로 더 가슴을 뛰게 하죠. 일 회 초에 부르는 것보다 경기 이기고 부르는 게 훨씬 더 강, 기, 아, 타이거즈요. 네, 이렇게 두 번째 응원가 비교 영상인 라인업송을 정리해 드렸고요. 어, 또 말씀드리지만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제가 야구장을 다니면서 느꼈던 감정을 그대로 올린 거기 때문에 너무 뭐라 하지 말아주시고 어, 이 팀들 라인업송을 한 번에 비교하는 그런 콘텐츠다라고 이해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다음 콘텐츠들도 이제 여러 가지 응원가 비교하고 선수들 응원가들을 그리고 팀 응원가들을 조금 엮어가지고 만드는 콘텐츠 만들 테니까요. 스포츠디비 채널 아직 구독 안 하신 분 계시다면 꼭 구독해주시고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 스포츠디비 곰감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믿고 보는 곰감독, 스포츠를 더 즐겁게 응원 직캠 스포츠 수다. 너만 빼고 다 본다. 좋아요, 구독, 알람 댓글까지 완료해. 스포츠를 더 가깝게 스포츠티비.